네, 방금 소개를 받은 선진복지사회연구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정숙입니다. 어제가 어버이날이었고요. 그 다음 날이라서 오늘 행사도 많이 갖고 많이 있고 다들 또 어제 찾아뵙지 못한 또 부모님이나 지인들을 찾아뵙는다고 행사가 많은 걸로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행사를 시간 내셔서 참여해 주신 모든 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인사말은 제가 간단히 하겠고요. 여기 참여하신 분들 소개를 일일이 다 해드리고 싶은데 여기 오면은 사실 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래서 명함을 위주로 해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니 지금이라도 우리 명함을 안 내신 분들은 명함을 주시면은 제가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예, 명함을 좀 그러면은 우선 저희 사단법인 선진복지사회연구회 이 고문님을 맡고 계시는 두 분 총장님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 단국대 총장이신 장석근 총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연구회 창립 초창기 거의 멤버십니다. 또 초창기 멤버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전 세종대 오영숙 총장님 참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저희 고문이 되신 전 한국사회복지협의회 조성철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그 시민단체에서 정말 큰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범사회 시민단체 연합의 이갑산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너무 바쁜 시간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그 청와대에서 시민사회 그 원료들하고 이렇게 청와대 오찬이 있었는데 거기서 정말 문재인 대통령께 필요한 말씀을 대표로 우리 시민사회를 대표로 해서 말씀을 해주신 게 중앙일보나 언론에 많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시민단체 하는 저희들이 정말 자존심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시민단체를 대표로 해서 그런 대통령께 직언을 해주신 우리 이갑산 대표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우리 제가 예, 자유교육연합의 김정수 대표님 오셨습니다.
자유교육연합.
네.
네, 선진통일연합의 갑자기 서종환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한국사회복지계 정말 그 어르신이시고 우리 영문으로 세계의 제일 그 논문을 많이 발표하신 우리 연세대 전 교수님, 영원한 우리의 모든 분의 교수님이신 성규탁 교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소개하지 마라 그랬는데 <laughs> 전 그 초대 보건사회연구원을 창립하셨고 2년 연속 원장님을 하신 정경배 교수님 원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17대시죠. 우리 18대 네, 비례 1번을 하신 강명순 의원님이 오셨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이거 명함 순서대로 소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그 오영환 사무총장님 그 하시는 데가 제가 갑자기 생각이 또 안 납니다. 뭡니까?
나 2020 대표다고 해.
아, 예. 웰다잉 시민운동연합의 사무총장이신 오영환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예. 우리가 백세시대 때 어떻게 살 것인가 또 중요하지만 웰빙, 웰다잉도 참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웰다잉 시민운동연합이라고 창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BNK 국회방송의 회장이신 오봉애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뒤에 계시네요. 예. 죄송하지만 제가 명함 순서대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결례를 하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서경대학교의 정전수 교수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영근 서예 선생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생명문화 생명연대의 사무총장이신 윤정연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KC포럼의 이사장이시자 김영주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국민희망포럼의 갑자기 생각. 우리 회장님 성함이 예? 우리 임 회장님. 예. 아, 요 들어오면은 명함이었어. 예? 네. 국민희망포럼에 아, 예, 임채용 회장님 오셨습니다.
임채홍.
아, 정말 제일 중요하신 분이 하시는데, 네. 국민희망포럼이 12년 되셨죠? 예, 얼마 전에 창립 12주년 행사를 이렇게 멋있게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라파 의료기의 이열록 이사님이시자 국민희망포럼의 수석부회장님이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수석부회장님 성함은 생각나는데 우리 임채용 회장님은 왜 생각이 안 났을까요? 회장님 결례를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국토와 교통의 월간 국토와 교통의 정우섭 이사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지방자치학회의 정동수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매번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치개혁 국민운동 의정감시단의 사무총장 황영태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50플러스 코리안의 한주영 선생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구종혜 교수님 및
경로당 연구회 회장님.
예?
경로당 연구회 회장님.
아, 경로당 연구회 구종혜 교수님을 대신해서 곧 오신다 했죠?
예.
예. 그 우선 제자분이 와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임채용 회장님은 국가미래전략교육원도 같이 겸하고 있거든요. 우리 보수 우파의 많은 분들이 또 이 국민희망포럼에서 서울희망포럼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를 <laughs> 제대로 못해드려서 거듭 죄송합니다. 무궁화사랑 중앙회 민정기 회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백세시대의 배성호 취재기자님 오셨네요. 오늘 취재, 예. 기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효도실보 신문의 최성남 발행인께서 오셨습니다. 대표님, 최성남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일찍 오셨는데 인사를 늦게 소개드려서 죄송합니다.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사업단의 대표이신 김경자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세계장애인 문화복지진흥회 중앙회장이신 이송자 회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토론회 제일 먼저 오셨습니다. 예. 회장님 늦게 인사를 드리게 소개를 해서 죄송합니다. 예. 성남도시개발공사의 김우연 선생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방사 제1방 공여단 505대대 군선교사 김형건 목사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불교 원다문화센터의 화산 김대선 교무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기태 행정 박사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토론회 두 번째로 일찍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스러기 사랑 나눔의 우리 강명순 이사님 아까 전에 예, 인사를 제가 제대로 못했습니다.
강명순 이사장이고 빈곤 없는 나라를 만드느라고 20년 동안 일하고 원곡동 경로식당에서 20년 동안 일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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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그런데 빛나 2020 빈곤 없는 나라를 2020년까지 만들자! 빛나 2020 이뤄가자!
네, 화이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표입니다.
네.
사랑합니다. 빈곤 없는 나라가 돼야 여러 노인 어르신들이 행복하게 잘 삽니다.
네, 대한웰다잉협회의 협력이사인 강병건 이사님께서 오셨습니다.
예.
네, 이거 강의를 하시나요? 웰다잉 강의하시나요? 네. 그리고 우리 오영환 그 웰다잉 시민운동본부에도 하시면서 시니어 금융교육연합회 상임 이사이시기도 합니다. 오영환 이사님이십니다. 네, 두 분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미리 저한테 참석하시겠다고 전화로 그리고 메일로 보내주신 우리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이대 그 사회복지대학원 3학기 재학 중이신 선창순 선생님, 우리 정순돌 교수님 제자라고 하시던데 아까 전에 왔는데. 네. <laughs> 네. 그리고 김강진 선생님 오셨습니까? 네, 오신다고 문자랑 메일을 보내주셔서. 네, 나영수 은빛둥지 교육원장님 오셨습니까? 네, 안 오셨나요? 숭실대학교 고문영 교수님 오신다고 연락을 주셨는데 아주 안 오시는 것 같네요. 네. 한중청소년교류연맹의 정동수 회장님 오셨나요? 안 오셨나요? 네. 그리고 우리 건국대학교 행정대학원에 에서 두 분 교수님들이 오셨습니다. 네, 소개드리겠습니다. 예.
네. 혹시 제가 소개가 빠졌더라도 용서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 이 토론회를 같이 공동 주최를 하게 된 한국지속가능기업연구회의 조정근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잠시 나오셔서 인사말을 하실래요? 아, 예. 우리 범사련의 우리 이갑산 대표님 잠시 나오셔서 인사 잠시 좀, 아니, 왜냐하면 우리 시민단체 분들이 많이 오셔서 잠시라도 인사 말씀.
아니, 됐습니다. 아니, 시간이 아니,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진행하십시오.
예. 안 나올, 그래도 잠시라도, 예.
아니,
<laughs> 예. 아유, 그것도 사양을 하시네요. 네. 가름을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토론회에 좀 집중하기 위해서 이렇게 토론 책자에는 이런 순서를 좀 뺐었습니다. 우리가 외부 축사분들도 다 모시고 했는데요. 여러 가지 이 토론회, 이번 토론회는 좀 중요한 토론회라서 토론회에 좀 많은 시간을 할애하려고 이렇게 많은 순서를 좀 생략을 했습니다. 아까 전에 우리 사회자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유튜브로 생방송을, 인터넷 생방송을 하고 있고요. 페이스북으로 지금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소개를 했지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전부 다 페이스북을 하시죠? 페이스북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시죠. 네. 생각보다 많이 안 계시네요. 페이스북을 하시면 다 패친들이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면은 생방송하는 그 라인이 있습니다. 그거 누르기만 하면 이 토론회가 지금 페이스북으로 내 친구 패친들하고 같이 이 토론회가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빠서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 토론회가 같이 공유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주제 발표를 해주실 정순돌 이화여대 교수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김미령 대구대학교 교수님 오셨습니다. 대구에서 오신 건 아니시죠? 예. 네. 이상희 제주대학교 의과대학교 그리고 복지와 복지국가 소사이어티 대표님 오셨습니다. 예, 생방송을 하다 보니까 제가 말을 또 더듬고 이렇습니다. 생방송이 역시 다르네요. 그리고 우리 황남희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연구위원님께서 오셨습니다. 오늘 좋은 토론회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혹시 제가 인사 소개를 빠뜨리는 게 있으면은 결례를 용서해 주시고 해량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그 황, 예.
노현정 회장. 노현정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아, 예, 예.
NK
NK, 네, NK 그, 예, 그 NK 탈북인 경제인연합회 노현정 대표님 오셨습니다.
70인 연대. 경제인 경제인 연합회.
안녕하세요.
예, 우리
원래 이정숙 대표님이 늘 잘 하시더니만, 네.
<laughs> 생방송이라서 지금 긴장되었습니다.
역시, 네. 네, 예, 아이고, 참, 네, 이 자리가 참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탈북하신 지 얼마 되시죠?
네, 12년 됐습니다.
네, 12년 됐는데 우리 탈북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쇼핑몰 소자본으로 해서 창업하는 그런 교육 사업, 정부 사업을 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 탈북인들이 남한에 와서 잘 정착하고 이렇게 잘 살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모습을 보여질 때 우리가 통일이 앞당겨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MK연합회 노현정 대표님을 위해서 우리 탈북인을 대표로 해서 오신 우리 노현정 대표님께 격려의 박수를 한 번 더. 예. 우리 정부미 이사장님 제가 빠뜨렸는 것 같습니다. 이사장님 죄송합니다. <laughs> 예, 제가 그러면은 이상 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